PuppleStorm의 니드포스피드 핫 퍼슈트 정주행 플레이 실황중계 이번 경찰편 미션 Mission Beach에서 Escape to the Beach Hot Pursuit, 이제 경찰편에서 처음으로 추격전을 플레이를 하게 되었어요. 알엑스팔이다! 아니다. 너무 한 차만 타면 좀 그러니까 안 타본 차를 타봐야겠어요. 임프레서. 이 좀 옛날 임프레서가 아니고 최신 임프레서라서 뒤에가 해치백처럼 뒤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옛날에 승용차 같이 생긴 게 더 멋있단 말이지. 얘도 멋있긴 하지만 이번에는 야, 사십칠 초 일이가 있어요? <laughs> 네, 사십칠 초 만에 깼다고? 핫퍼슈트를? 자동차가 한 대가 아닐 텐데? 이걸 사십칠 초 만에 깼어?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메달, 미, 목적, 금메달이 몇이었더라? 기준이? 야, 사십칠 초 일이? 사람인가 저게? 아무튼간에 쭉 쫓아가면서 밑으로는 좀 아꼈다가 옆으로 부딪힌다. 아예 깰 수 있었는데 얘는 이제 스치기만 해도 사망입니다. 요렇게 한 대 잡았고요. 오, 이런 미친. 두 번째 차량을 잡으러 가봅시다. 지금은 아직 쪼렙이라서 어떤 장비 같은 게 없고 그냥 달리기만으로 클리어를 해야 되지만 나중 가면 이제 이런저런 장비 같은 게 생겨서 적들을 더 환상적으로 간지나게 잡을 수가 있다는 게 이 게임의 또 특출난 장점입니다. 저놈 잡아라. 죽어! 아이고, 너무 앞에서 박아갖고 앞으로 일단 보내고, 너무 앞에서 박아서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요. 얘네들을 잡으려면 이렇게, 아! 얘네들을 잡으려면 뒤에서 박아야 되거든요. 근데 경찰편 마음에 안 드는 게 속도가 줄어드는 게 너무 잦습니다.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간지나게 공격을 하는 게 죽어! 아휴, 씨. 죽었다. 네, 됐습니다. 클리어했어요. 야, 이걸 사십칠 초만 했겠다고? 누구야 대체? 이해를 못하겠네. 굿잡이래요. 일 분 이십팔 초. 금메달은 땄는데 사십칠 초 일이. 옛날에 제가 세웠던 일 분 오 초 기록도 만만치 않은데 아무튼간에 뭐 금메달 땄으니까 된 거고 축하한대요. 아, 승진했구나. 레벨 이인가요? 삼인가요? 이인가요? 레벨 이인가? 승진을 하면 뭐 하겠어요? 레벨 이 올라왔습니다. 경찰편 깔끔하게 종료를 했고 다음 시간에 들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